안녕하세요. 차선은 오늘도 차박 갑니다. 불가마 더위에 집을 나서기가 겁나는 요즘입니다. 그래도 화요일마다 제 채널을 기다려주시는 구독자님들을 생각해서 무더위를 각오하고 저녁 무렵에 나서봤습니다. 어쩌다 보니 예상하지 못한 이슈들로 잠도 제대로 못자고 결코 즐거운 차박은 아니었습니다. 고생스런 경험을 하고 왔으니 공부한 셈 칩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했던 곳에서는 차박하지 마세요. 무슨 일인지 함께 보시죠.
천안 흑성산성인데요. 오르막 장난 아니네요. 심장이 아주 쫄깃쫄깃했어요. <laughs> 자리 잡기 전에 숨 좀 돌리고 자리 잡으려고요. 와, 여기 처음 왔는데 아우, 초보자들은 여기 못 올라오겠네요. 저도 막 간신히 올라왔어요. 아니면 아 남자분들은 잘하겠죠. 제가 잘 못하는 거니까. 주차선이 이렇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중간쯤에 됐어요. 근데 뭐 트렁크 view는 없네요. 저 난간으로 가려져 있고, 여기가 천안 시내가 야경이 예쁘다고 그랬는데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보여요. 이렇게. 이따 저기 밤 되면 저기 올라가서 봐야 되겠어요. 오늘은 에어컨 없으면 큰일 나는 날이에요. 에어컨 설치했어요. 흑성산 전망대 운영 시간은 열 시부터 네 시까지래요. 그러니까 지금 못 봐요. 제가 저녁 무렵에 왔거든요. 너무 더워서 내일 열 시까지 기다렸다가 여기 들어가 볼 수 있는 거죠. 아, 여기서 보이네요. 천안 야경이 예쁘게 보인다고 그래서 올라와 봤더니 여기 조금 몇 발짝 올라오니까, 근데 나무를 많이 가리네요. 지금 나무가 무성할 때라. 저기 아파트 엄청 많은데 보여요. 제가 너무 더워서 낮에 올 수가 없어서 저녁 먹을 시간쯤에 맞춰서 왔어요. 와서 세팅만 하고 저녁 먹으려고요. 아, 무서워서 시동을 못 끄겠어요. 조금만 더 있다 끄려고요. 이거 에어컨 이제 켜고, 에어컨 켜고 조금 돌아가면 끄려고요.
여러분 더위에 어떻게 지내세요? <laughs> 진짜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 겁내지 않는데 차박 오기가 겁날 정도로 어, 진짜 더워요. 아침에 제가 새벽 운동 한번 갔다 오면 집 밖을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마트 가려고 한번 나갔다가 아주 <laughs> 죽을 뻔했어요. 근데 이제 차박은 이렇게 저녁 물어보면 해가 없어지면 그래도 해 있을 때보단 낫죠. 근데 해가 떨어지면 그전엔 조금 선선했거든요. 이제는 해가 떨어져도 여전히 더워요. 물론 태양이 있을 때보단 좀 덜 덥죠. 지금은 여섯 시 십 분이고요. 여기 삼십육 도네. 이거 봐요. <laughs> 삼십육 도에 여섯 시 십 분인데 아무도 없어서 지금 불 켜고도 그냥 창문 열고 있고요. 어, 이동식 에어컨은 틀어놨는데 이거는 밤 돼야 시원하더라고요. 창문 모기장하고 한 뼘 열었어요. 이쪽도 더워서 안 되겠어요. 오늘 저녁은 케첩 없는 오므라이스예요. 그냥 속에 볶음밥 들어있어요. 집에서 출발하기 전에 해온 거라 그냥 먹을만 해요. 조금 식었어도. 두부전에 양념간장 뿌렸고요. 시원하게 오이 무쳐왔어요. 아, 더워서 <laughs> 더워서 막 진짜 <laughs> 옷을 다 벗고 싶은데요. 근데 옷을 다 벗는다고 더 시원해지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더우니까 시원한 맥주 한잔 하겠습니다. 오! 아, 얘기하다 흘렸어요. 아, 왜 거품이 날까요? 아, 아이스 박스가 흔들렸나? 많이 흘리진 않았어요, 다행히. 아, 밥에 맥주 조금 뿌려줬어요. <laughs> 맥주 뿌려진 밥부터 먹을게요. 저녁에 밥 먹으면 안 돼서 대부분 딴 걸로 준비했는데 오늘은 다른 게 마땅한 게 없어서 그냥 볶음밥을 해왔어요. 볶음밥에 계란 씌워가지고 맛있잖아요. 저는 <laughs> 제 입에 맛있으니까 그냥 별거 아닌 거 먹으면서도 되게 자랑하는 것 같죠. 오이무침 오랜만에 했는데요. 아삭아삭 맛있어요. 오이를 얇게 썰면 식감이 좀 없어서 이렇게 깍두기처럼 썰었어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아니, 오이무침 이렇게 맛있을 일이야? 제가 좀 더워가지고 <laughs> 정신이 사실은 조금 제정신이 아니에요. <laughs> 그래도 제가 여기를 조금이라도 나은 줄 알고 왔어요. 조금 나아요, 사실. 왜냐면 지금 삼십일 점 팔 도거든요. 이거보다 더 높으니까 다른 데는 이렇게 지 아랫지역은요. 여기가 좀 산을 한 오백 미터 정도 올라왔잖아요. 오백, 오백 몇 미터인데 좀 위로 올라오니까 그래도 엄청 막 열기가 후끈후끈하진 않아요. 그냥 계속 더운 정도지. 진짜 스텔스 차박만 계속 하는 거는 사실 고집이 있지 않고는 좀 힘든 일 같아요. 짠!
여기 흑성산성 올라와 보신 분 계신가요? <laughs> 아니, 술도 안 취했는데 혀가 왜 꼬부라지죠? 아, 아까 여기 올라오는데 <laughs> 진짜 긴장이 얼마나 되든지 길이 이렇게 좁아요. 어, 좁은 데다가 여름이니까 양쪽으로 풀이 이렇게 좀 길을 침범했어요. 그러니까 그 풀이나 긴 풀들이 이 차를 스쳐요. 그래도 지금 스치, 스쳐도 멈추면 안 돼요. 오르막이니까. 오르막은 올라갈 때 한 번에 쭉 올라가지, 섰다가 올라오면 이렇게 헛바퀴 돌고 미끄러지거든요. 여기 겨울에는 절대 못 올라오겠어요. 제 차는 이륜이라 사륜 아니라 못 올라오고, 그리고 올라오는 길도 좁지만 교행로가 없어요. 있긴 있는데 이렇게 한참 떨어져 있어요. 위에서 차가 내려올까봐 조마조마한 거예요. 위에서 내려오면 어디를 비킬 데도 없고 후진하거나 뭐 그 교행로를 찰 때까지 후진하거나 해야 되니까 꼼지락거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느리면은 차가 더 못 올라가요. 그냥 어느 정도 속도가 있어야 쭉 치고 올라가거든요. 계속 올라가는데 또 바닥이 또 맨질맨질한 게 아니에요. 울퉁불퉁해요. 차가 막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근데도 계속 올라와야 되니까 막 조금이라도 갓길로 바퀴가 빠지면 안 돼요. 길이 좁으니까 빠지면은 그 도로를 벗어나면 미끄러지잖아요. 제가 운전이 미숙한지도 모르겠지만 하여간 초긴장하고 아주 심장 쫄깃쫄깃하게 그냥 집중하고 올라왔어요. 그래서 끝까지 다 올라오고 나니까 아까 막 긴장이 쫙 풀리더라고요. 그렇지만 결론은 올라왔어요. 그리고 내리막은 오르막보다 덜 힘들어요. 살살 이렇게 브레이크 밟으면 살살 내려가면 되니까. 여기 언젠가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언젠가 올려다가 못 왔어요, 제가. 그래서 이번에 딱 낮에 활동을 할 수 없는 거예요. 너무 더워가지고. 낮에 삼십육 도, 삼십칠 도, 안성이 사십 도까지 올라간 날도 있었어요. 지난주에 만항재 갔을 때 그때는 진짜 시원했는데 그, 그 뒤로 더 더워졌어요. 전국적으로. 폭염 경보가 막 전국적으로 일어났으니까. 그래가지고 차박을 어디로 가야 좀 시원할까 시원할까, 만항재를 또 갈 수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높은 데를 찾다 보니까 그냥 요 흑성산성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옛날에 오려고 그랬다가 못 왔던데. 지금 현재는 아무도 없어서 편안해요. 그러니까 누가 있어서 불안한 게 아니라 그냥 부부가 있는 차가 있으면 저도 안심되고 좋은데, 그냥 남자 혼자 있는 차가 있으면 괜히 말 시킬까 봐 겁나더라고요. 사람은 믿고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혼자 막 여자 혼자 차박을 다닌다고 겁이 없는 건 아니에요. 저도 겁이 많은데 차박이 좋아서 그냥 참고 다니는 거죠. 오므라이스 맛있게 먹다가 갑자기 생각나서요. 제가, 제가 기, 제 기준에서 맨날 맛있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굉장히 많은 요리를 먹어보지 않았어요. 먹어볼 기회도 없었고, 또 어렸을 때 좀 편식한 습관이 있어서 새로운 한 번도 안 먹어본 거에 이렇게 무턱대고 막 먹지 않고 좀 겁내해요. 그러니까 늘 먹던 것만 먹고 새로운 음식에 도전 안 하고, 또 비싼 거는 아 먹으면 다 똥 되는데 뭘 비싼 거 먹어 그러고 비싼 것도 잘 안 먹어요. 그러니까 맨날 먹던 것만 먹으니까 제가 먹는 반찬들이 <laughs> 여러분들 보시기에 좀 되게 소소할 수 있어요. 아까 운전하고 오다가 갑자기 엄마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엄마가 <laughs> 갑자기 이렇게 생각날 때가 있어요. 제가 한여름에 태어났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더울 때가 제 생일이에요. 아직 안 돌아왔지만 그 가장 더울 때만 되면 엄마가 나를 낳고 얼마나 더웠을까 그 생각이 이렇게 저절로 나서 여름 더우면 엄마 생각이 나요. 근데 엄마 생각이 나니까 갑자기 엄마한테 반항했던 일이 생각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혹시 사춘기 겪으셨나요? <laughs> 근데 제가 언제 반항을 딱 한 번 했냐면 고일 때였어요. 비가 막 오는 날인데 엄마 우산 줘 그러고서 이제 엄마가 우산을 줬는데 우산 살이 하나 이렇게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우산을 피면 한쪽이 찌그러진 거죠. 근데 제가 남녀공학을 다녔어요. 그래서 엄마 나 이거 창피해서 못 들고 가 딴 거 줘 했더니 지금 마침 우-, 저기 멀쩡한 우산이 하나도 없다. 옛날에는 먹고 살기 힘드니까 그냥 조금 이렇게 살 나간 우산도 다 들고 다니고 그랬었어요. 좋은 우산이 없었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속상해서 엄마 나 이거 창피해서 못 들고 간다 했더니 아 비 맞는 거보다 낫지 그냥 들고 가 막 엄마가 그러는데도 이걸 어떻게 들고 가 그냥 그랬는데 그럼 비 안, 비, 그럼 그냥 가든가. 엄마가 그 응석을 안 받아줘요. 나 이거 주면 학교 안 간다 그래도 맘대로 해라 이런 식으로. <laughs> 그 당시에는 사춘기 반항을 해도 부모가 받아주질 않았어요. 저도 특별히 반항한 게 그때 그거 한 번이에요. 그 남녀공학인데 그 우산 살 찌그러진 거 들고 학교를 갈 생각을 하니까 너무 창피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창피하게 생각할 정도면 그때는 이제 한창 이제 소녀 소녀 할 나이였으니까 그랬나 봐요. 그래서 집은 나왔어요. 우산을 들고 이제 버스를 탔어요. 버스 타고 학교에서 학교 앞에서 내리면 그 우산을 펴야 되잖아요. 근데 그 학교 앞에서 그 우산을 들고 내릴 자신이 없는 거예요. 아유, 저기 누가 왔어요. 창문 닫아야 되겠다. 옆에 누가 와서 여기 아무도, 여기 아무도 없어서 창문 열고 이게 불 켜있으면 밖에서 얼굴 보이잖아요. 얘기하면 다 들리니까 이쪽만 닫았어요. 어디까지 얘기했지? 아, 그 학교 앞에서 그 찌그러진 우산 들고 내릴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때, 그때 그렇게 그게 창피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학교 앞에서 내, 다른 애들 다 내리는데 저만 안 내렸어요. 그러고서 도저히 그냥 비 맞고 갈 수는 없는 거예요. 비가 또 주룩주룩 오는데 비를 맞고 학교 정문에서부터 교실까지 걸어가는 길이 이렇게 멀었어요. 오르막으로. 거기를 그 찌그러진 우산 들고 걸어갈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 그냥 그 상태로 그냥 그 시내까지 계속 나갔어요. 그래서 큰 시내 가서 거기서 버스를 한 번 탔다고 외갓집을 갔어요. 외갓집을 이제 조금 버스를 두 번 갈아타면 갈 수 있는 곳에 있었는데 외갓집 가가지고, 근데 외할머니는 돌아가셨고 외숙모한테 너 웬일이냐 학교 안 가고, 그래서 오늘 개교기념일이에요. 거짓말을 했어요. 어떻게 또 학교를 안 갔는데 평일인데. 그래서 개교기념일이라 바닷가 구경하고 싶어서 구경 왔, 저기 여기 놀러 와서 했더니 그래 바닷가 구경하고 점심 먹으러 들어와라. 이제 아침쯤에 갔으니까. 그래서 하루 종일 놀다가 저녁에 집에 들어갔어요. 엄마는 학교 빠진지도 몰라요. <laughs> 그 다음날 이제 선생님한테 혼났죠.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진짜 진짜 제가 엄마는 얼마나 속상했을까. 그 찌그러진 우산을 줄 수밖에 없는, 당장 없는데 그때 엄마의 그 마음이 늘 생각이 나고, 그때 또 그때의 내 마음도 이해가 돼요. 그 찌그러진 우산을 들고 남녀공학인데 그 열일곱, 열일곱 살인가? 지나고 나니까 그런 거 있죠. 그런 일이 있으니까 이렇게 추억으로 떠오르는구나. 그러니까 사소한 일들은 잘 생각이 안 나요. 저한테는 그 결석을 한 번 해서 제가 삼 년 개근상을 못 받고, 그 이 학년, 삼 학년은 한 번도 안 빠져서 개근상을 받았어요. 근데 삼 년 개근은 못 받았죠. 일 학년 때 그 우산 때문에 하루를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삼 년 정근상을 받았죠. 다 먹었어요. 오이 무침도 거의 다 먹고, 오늘은 두부전이 별맛 없네요. 밥 다 먹고 원래는 밖에 나가려고 했는데 여기 다른 차가 한 대 와서 그분들 여기 실컷 구경하면 내려가시겠죠. 승용차니까 차박하러 오신 차 같지는 않아요. 열기가 시간 지날수록 식겠죠. 그래도 밤에는 좀 떨어지지 않을까요? 제가 밥 먹는 동안 해가 졌나 봐요. 지금 트렁크를 보니까 저렇게 붉게 물들었네요. 음, 노을이 저렇게 예쁘게 진 줄도 모르고 차 안에서만 있었네요. 여기 차 한 대가 옆에 있었거든요. 갔어요, 좀 전에. 완벽하게 혼자만의 시간입니다. 천안 어딘지는 몰라도 아파트마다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어요. 지금 더 완전히 어둡지 않아서 덜 보이네요. 거기 아파트 보이죠? 하늘 예뻐요. 밖에 나오니까 차보다 좀 시원하네요. 저쪽도 전망이 있나 가볼까요? 이쪽은 전망이 전혀 없네요. 저기 안쪽에 산성 안에 차가 한 대 있어요. 하나 두 대가 있어요. 직원 차인가. 산성은 지금 문이 닫혀 있거든요. 반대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없을 것 같은데. 구경하고 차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잘 준비 마쳤고요. 이제 쉬었다가 자려고요. 오늘은 충남 천안 흑성, 흑성산성 주차장에서 잡니다. 저 트렁크는 지금 자려고 닫았어요. 그 티지링크로 구 센티미터만 열려있는 상태로 모기장 치고 잡니다. 덥지만 잘 자보겠습니다. 지금 온도는 삼십 점 오 도예요. 조금 떨어지겠지 뭐. 선풍기하고 뒤에 에어컨 열리라고 있어요. 좀 조금 덥지만 그래도 잘 자보겠습니다. 옆에 차가 한 대 들어왔어요. 지금 옆에 차가 시동 걸고 있어요. 그래서 시끄러워 죽겠어요. 창문도 열고 있는데 옆차 시동 소리 때문에 시끄러워서 모기장 친 그 창문 닫았어요. 창문 닫았는데도 여기 트렁크 제가 조금 열어놨잖아요. 거기서 시동 소리가 계속 들어와요. 이 에어컨만 아니면 차를 제가 저쪽으로 옮길 텐데 이거 에어컨 떼서 옮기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 차가 한 대가 아니라 두 대였네요. 제 옆에 차가 두 대가 대고 있었는데 가고 있어요. 이 밤중에 올라왔다가 왜 그냥 갈까요? 차박하는 차인 줄 알았더니. 좋은 아침입니다. 에어컨을 꺼서 문을 열고 있으려고요. 문을 조금 밑으로 내릴까 봐요. 옆에 이렇게 차가 한 대 있어요. 저기가 정상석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풀이 많아서 못 들어가겠어요. 이쪽도 길이 있는데 풀이 이렇게 많아요. 풀이 무서운 게 아니라 안 보이는 뱀이 무서운 거죠. 이렇게 풀 있는 데를 못 밟겠어요. 아, 간밤에 여기 전쟁터 같았어요. 이따가 천천히 얘기해 드릴게요. 지금 얘기하고 싶어 죽겠는데 얼굴 안 보이고 얘기하면 실감 안 날까 봐. <laughs> 아침에 천안 시내는 어떤가 볼까요?
잘 보이네요, 여기서도. 여기 아래쪽에 등산로가 있는데 저기 등산로 폐쇄한다는 플랜카드가 써 있어요. 이렇게 다 등산로 같아요. 아주 내리막으로 이렇게 꽂혀 있어요. 어, 지금 너무 고마운 바람이 불어요. 그래서 지금 너무 시원해요. 밤새 에어컨 틀어서 전기가 얼마 안 남아서 아침엔 아끼려고 끄고 있어요. 아우, 이 산들 바람. <laughs> 아우, 바람 너무 지금 이 나뭇잎 흔들리는 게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지금 이 바람이 지금 제 몸을 휘감아주네요. 아, 고마운 바람이에요. 더 더워지면 못 움직이니까 세수하고 바지도 갈아입고 준비를 다 해놓고 있어야 되겠어요. 아, 정말 아홉 시에 열면 딱 좋겠는데 여기 처음 왔는데 또 저기를 안 들어가 보고 갈 수가 없잖아요. 아침에 힘이 하나도 없어서 힘내려고 오랜만에 믹스커피 좀 먹어보려고요. 믹스커피를 라떼로 만들어 먹으려고요. 믹스커피 두 개를 엄청나게 흔들고 있어요. 얼음에다 부어서 아이스 카페 라떼? 카페 라떼라고 하나요? 모카 라떼라고 하나요? <laughs> 달달한 거 들어갔으니까. 음, 잼을 거꾸로 닫았네요. 포도잼이 달달하게 들어간 베이글하고 맛있게 먹을게요. 천안 흑석산성요. 흑성산성 발음도 안 돼요. 여기 차박하러 오지 마세요. 절대 오지 마세요. 일단, 일단 저는 괜찮은데 이제 다른 분들한테는 불편할 수 있는 화장실이 없어요. 여덟 시 반쯤이었어요. 옆에 차 한 대가 왔어요. 시동을 계속 켜놓고 있더라고요. 여기가 되게 자리가 넓은데 제 차 옆에 댔어요. 시동 켜놓은 거는 마음에 안 들었지만 너무 더우니까 이해를 했어요. 그때는 잠을 안 자니까 그때까지 스트레스를 안 받았어요. 그냥 그러려니 했어요. 그냥 시동 켜놓고 오래 있어도 자려고 누웠어요. 열 시 반쯤이었는데 차가 두 대가 들어왔어요. 근데 제 차 옆에 또 댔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차가 안쪽으로 들어가도 되는데 제 차가 중앙에 있으니까 그 옆으로 쭈르륵 된 거예요. 그 두 대가 또 한참 있다 갔어요. <laughs> 그래서 그러려니 했어요. 여기가 야경 보러 오기도 좋고 또 드라이브 코스로도 저는 올라오는 게 무서웠는데 젊은이들한테는 또 액티비티 할 수도 있잖아요. 오르막이. 그래서 온 거일 수도 있고 또 밤에 저는 무서워서 안 나갔는데 별이 보였을 수도 있고 하여간 차 두 대가 간 다음에 이제 끝이겠구나 싶었는데 또 봉고차가 한 대 왔어요. 좀 무섭더라고요. <laughs> 봉고차가 왔는데 남자들, 젊은 남자들이 여러 명이 내리는 거예요. 진짜 무서웠어요. 뭐 일진 이런 건 줄 알고.
그래도 차 안에서 그냥 문 잠고 안 나가고 있었어요. 저 티지링크로 밑에 트렁크도 잠겨 있었고 문도 잠겨 있었고, 그리고 제가 이 모기장치 그 창문 열었던 것도 닫았어요. 여섯 일곱 명 되는 젊은 애들이 한참 여기 주변을 서성거리다가 담배도 피고 저쪽 전망대에서 조금 수다 떨다가 저도 불안하게 있었죠. 혹시 내 차 두들기는 건 아니겠지. 그런 일은 없어요. 우리나라 그렇게 범죄가 그렇게 심각하진 않잖아요. 그냥 제가 혼자 있으니까 불안한 거죠. 그래서 갔어요. 그래서 열 시 반쯤 가니까 이제 아, 이제 아무도 안 오겠지. 자, 자야지. 그래서 거의 잠들었어요. 첫 소리가 그 쾅 소리 있죠. 그 소리에 또 깼어요. 그래서 지금 몇 시인가 이제 시계부터 봐요. 저는 열두 시 일 분이었어요. 밤 자, 자정. 아니 이 시간에 누가 오나 또 쳐다봤더니 또 남자 목소리가 들리고 여자 목소리가 들려요. 그래도 천만 다행인 거는 그 밤 열두 시에 여자 목소리가 들려서 다행이었어요. 남자 둘, 여자 둘 이런 식으로 목소리가 여러 개 섞여가지고 좀 깔깔대더라고요. 그 자정에 여기를 놀러 온 거죠, 젊은이들이. 저는 불 끄고 자는 척 하고 있으니까 그냥 여기 창문 틈을 살짝 봤죠. 근데 이제 제 차는 신경 안 쓰고 한참 놀다 가더라고요. 열두 시 한 거의 반 정도 됐어요. 아, 이제 진짜 자겠구나 했더니 그 뒤로 한 대가 또 왔어요. 열두 시 반에. <laughs> 진짜 그때는 진짜 미치겠는 거예요. 와, 오늘은 잠자려고 하지 말자, 포기하자. 그냥 여기 구경 오는 사람들이 나쁜 사람이 아니기만 바라자. 그리고 당연히 나쁜 사람이 아닐 거예요. 여기 이제 밤에 시원하니까 구경하러 왔겠죠. 제가 혼자 있으니까 겁을 먹은 거죠. 그래가지고 그 열두 시 반쯤에 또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또 가더라고요. 끝난 줄 알았어요. 진짜 끝난 줄 알았어요. 또 잤어요. 잠들었어요. 제가 한 시쯤 잠들었어요. 또 문 쾅 소리가 들려요. 이렇게 그게 문이 사람이 내렸다 닫는 소리가요. 쾅 소리가 나요. 자다가 쾅 소리가 나서 깨, 깨서 시계를 보니까 두 시 반인 거예요. 새벽 두 시 반에. 새벽 두 시 반에 <laughs> 여기를 누가 놀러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휴, 그냥 오늘 밤은 잠 포기하자. 그러고 또 가기만 기다렸죠. 차박하는 차가 아니고 그냥 또 깔깔깔깔 소리가 들려요. 젊은이들 소리예요. 한 가지 불안한 거는 혹시 나쁜 사람이라 내 차를 만약에 열려고 하면 저는 위험한 상황을 시동 걸고 가는데 이 이동식 에어컨을 이거를, 이거를 설치하고 있으니까 이걸 떼고 가야 하잖아요. 저거 열, 열기 배출구도 설치돼 있으니까 만약에 누가 문을 두드리면 의어, 차, 차에 사람이 있나 또 누가 두들길 수도 있잖아요. 그냥 상상이죠. 이렇게 무서우니까. 그냥 나 혼자 겁먹는 거야. 아무 일도 없을 거야. 당연히 아무 일도 없었어요. 그냥 그 늦은 시간에 약간 두려운 거죠. 그 젊은이들이 여기 차 한 대 저 혼자 있으니까. 하여간 그러고서 두 시 반 또, 또 한참 시끄러워서 포기하고 있었어요. 그냥 잠은 잘 수가 없고 잠을 안 자고 있으려고 한 게 혹시 문을 두들기면 이동식 에어컨을 집어 던지고라도 호스를 안 빼고라도 그냥 시동만 걸 수 있으면 그냥 가야지. 문을 열려고 할 때는 무조건 가야 되거든요. 밤에 아무도 없을지 사람 있을지 모르는 차를 열려고 하는 거는 그게 가장 위험한 상황이니까 가더라고요. 두 시 반이었으니까.
그래서 또 그냥 누워 있었어요. 그냥 아유 앉아도 그만이야. 그냥 맨날 자는 자 앉아도 그만이야. 그러고 있는데 잠들었어요. 제가. 저도 모르게 잠들었나 봐요. 너무 졸-, 졸리니까. 그러고 아침에 딱 눈을 떴는데 이제 아침 됐어요. 그때가 다섯 시 오십 분쯤인가 깼어요. 그래서 나갔는데 딱 옆에 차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세 시쯤 잠들었을 텐데 그 옆에 차 오는 거를 그, 그때까지 차가 없었거든요. 두 시 반쯤에 갔을 때 제가 여기 창문 밖으로 봤을 땐 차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 뒤로 차가 와서 차박을 한 거 같아요. 아니면 차박을 안 했으면 제가 일어나기 전에 아침에 여기를 보려고 왔던가. 하여간 저는 차 소리를 못 들었어요. 왜냐면 그 사람이 나와서 저기 전망대에 서 있었어요. 남자 한 명이. 근데 그 사람이 열고 나면 문소리가 콱 들려서 그 소리에 제가 무조건 깨거든요. 근데 제가 새벽에 엄청 깊이 잠들었나 봐요. 그 차를 옆에 대는 것도 못 듣고 사람이 내려서 문을 쾅 닫았을 텐데도 그 소리도 못 듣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남자 한 분이 저기 전망대에 서 있길래 제가 아까 얼른 아침이니까 위험하진 않잖아요. 얼른 일출 쪽에 살짝 이렇게 구경하고 다시 차로 들어와 있었죠. 아, 그러한 관계로 여러분 여기는 절대 차박 오지 마세요. 여기 천안 젊은이들이 <laughs> 밤에 여기 놀러 오는 데였어요. 무섭고 두렵고 밤이 길었어요. 근데 <laughs> 그 와중에 그 마지막 차 한 대 소리는 못 듣고 깊이 잔 거예요. <laughs> 잠을 이기지 못했나 봐요, 제가. 차는 다 정리했고요. 더워요, 이제. 지금 저기 문 열리기 오 분 전이에요. 어? 열리는 소리 나요. 아, 열 시 정각에 여네요. 드디어 여기 들어왔습니다. 아, 여기 들어오려고 두 시간을 기다렸어요. 와, 그래도 여기를 이 더운 여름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갈 순 없잖아요. 들어오니까 좋네요. 긴 코스는 아니니까 구석구석 잘 구경하고 갈게요. 여러분도 안 와보셨죠? 구경하세요. <laughs> 여기 오시기 힘드니까. 아, 저 차가 두 대 어제 제가 봤거든요. 저 차 두 대가 직원 차였네요. 밖에서 문을 열어주는 게 아니라 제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에서 문을 열더라고요. 어, 저쪽은 못 들어가나 봐요. 관계자 외 출입금지라고 써있네요. 케이비에스 직원만 들어갈 수 있나 봐요. 와, 멋있네요. 여기 전망대인가 봐요. 와, 와, 여기서 다 보이네요. 어우, 천안이 다 보여요. 여러분 보이세요? 진짜 한눈에 다 보여요. 저 멀리까지, 다 산까지. 와, <laughs> 시야 좋네요. 이쪽도 있어요.
제가 바라본 방향 어디 어디 다 써있는데 전 이런 거 관심 없어요. 내 눈앞에 펼쳐진 그냥 뻥 뚫린 시원함이 좋죠. 개방감 끝내주네요. 아, 저기 독립기념관 보이네요. 그냥 여기 난간에서만 이렇게 바라봐도 view가 끝내줘요. 와. 기다렸던 거에 비해서 코스가 너무 짧지만 그래도 궁금증 해결하고 갑니다. 여러분들 일부러 오실 필요는 없어요. 그렇게까지 더위에 일부러 올 만한 곳은 아니에요. 여기 흑성문 계단도 올라가 봅니다. 어젯밤에 자느라 고생했다 잘 못 잤지만 제 차 저기 있어요. 아, 새벽까지 그렇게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더니 아침에 그냥 아무도 없네요. 저 혼자 있어요. 여기서 바람이 좀 살살 불어서 잠깐 땀 식히고 내려가려고요. 몇 분 구경하려고 두 시간을 기다리다니 그래도 궁금증 풀렸어요. 여기를 안 들어갔다 그냥 가면 두고두고 후회될 것 같아서요. 두 번 올 만큼의 그런 곳은 아니거든요. 다 구경하고 나왔고요. 이제 집에 가려고요. 두 시간 기다렸다가 <laughs> 저 흑성산성 들어가서 구경하는 거 십오 분 걸렸어요. 그래도 전망이 좋더라고요. 구경한 걸로 만족합니다. 이제 집에 돌아갑니다. 무더위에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봬요. 안녕.